오늘은 보니파쇼컵이라는 수영 대회가 있는데 은서 현우 학교 근처에 있는 세개 학교 BSM, ISM 그리고 MJS인가 어쨌든 일본 국제학교 이세 학교에서 수영 대회를 합니다. 오전에는 은서가 먼저 수업, 아 수업이래. 은서가 먼저 경기를 하고 저기 은서가 저 은서 오는 거 보여? 아침 어, 물에서 나가네. 오후에는 현호가 오기로 했어요. 연서 <목소리> 경기할 차례. 윤서는 <목소리> 지금 요 7, 요 8번, 17번 레인 연서가 <목소리> 올라오고 있어요. 연서. <목소리> 있어요. 저기서 먼저 한번이고 멀리 가고 뭐 이렇게 릴레이는 세 학교만 레인이 세개 하나 둘셋 우리가 저페니스 마닐라 저페스쿨 ISM BSM 출발했어. Oh. <laughs> 후잘 해. 이미 저만큼 갔네. 자 <목소리> 저기 은 준비. 이런 연습 많이 했 지？아, 이번 에모 자가 좀 문제 모 자를 잘썼 어야 되 는데, 그래도 2등을하는 건가？2 등. 3등 오언 3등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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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등이라도 하자. 2등, 2등. BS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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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SN. 한번 뛰어드는 애들도 있고, 그래도 그 정도 몸을 어, 은서가 들어가는 거 보면 네, 잘했어. 상위 10%야. 힘들었겠다. 은서가, 은서가 너무 잘해갖고 할머니가 은서랑 있는 동안 응. 은서의 그폼을 같이 연습하면서 훨씬 더 잘하게 할수 있다고 는 자신감을. 할모님 인재를 키워주십시오 이랬어. 할머니가. 진짜 저병은 힘이 진짜 있어요 저병 50m를 어떻게 해 안쓰러워 그래서 경기 재밌었지 저병과 아 대영은 폼이 완전 차원이 다르다는 이듭다 음. 이제 현호 경기에요 현호 경기는 현호가 지금 2번 레인 앉아서 준비하고 있는데 2차례 여기, 2번 레인 현기 화이팅 현여 화이팅 준비. 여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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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기 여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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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현호 기 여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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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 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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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 여기! 여기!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우리 장현호 화이팅! 그럼 마지막까지 지구력을. 할수 있어, 장현호. 마지막까지 지구력을. 힘차게. 한 바퀴 돌고 잘. 마지막까지 힘차게, 장현호 화이팅! 장현호 화이팅! 보면서 에너지를 아끼면서 하는 건가? 지금 200m 릴레이를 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 5번 레인인데 세 번째 주자가 나가고 네 번째 주자가 현우예요 세 번째 주자가 나가고 여기서 좀 격차를 줄여 줘야 되는데 현우가 그리고 마지막에 달리고 좀 빠르네 어, 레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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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오. <laughs> 레오, 마지막에 돌기. 레오, 돌기, 돌기. 아, 저병이 조금 문제였어. 어, 많이 격차를 줄였어. 마지막 릴레이 경기 한호는 지금 5번 레인, 오버레인. 5번 레인이 어디지? 5번 레인 두 번째 주자 출발 두 번째 주자 5번 레인 어 아, 격차가 조금 줄어들고 있네 거의 이제 앞서 거의 동일해졌어 세 번째 주자에서 결판이 나야 돼. 세 번째 주자 오번 레인 옆에나 아이스. 오 조금 차이야. 장현호에서 결판이 나겠어. 조금 차이를 주고 있어. 현호가 이걸 뒤집을 수 있을 것인가? 장현호 준비. 장현호 준비. 조금 늦게 출발했지만 ESM, ESM, ESM 레오, 레오, ESM 레오 잘하고 있어 마지막까지 힘내 돌고 발로 꾹 타고 좋아 좋아 레오 마지막까지 힘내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레오, 레오, 레오 잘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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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늦게 출발했는데 역전했어 자유형은 잡혔어 이제 레오 너무 멋있다 거의 황저와 아시안게임 보는 것 같은 느낌 레오 어, 레오 잘해 남자다워 레오 너무 멋있어 레오 어 누가 터치해줬어 형아들이 <laughs> 오 마지막 주제가 그런 이유가 있구나 네, 자연이 완전 자신감 와 멋있게 간다 갈때도 오 야습한 내요 네. 인기가 올라가겠군요 네. 에어는 베이스도 잘 치고 수영도 잘하고 인기가 많아 에어 오 하이파이브 해주네 친구들이 와. 아빠 지금 10번 올릴거 있으니까 그 중에 한 번이야 지금 괜찮아? 그럼 bsm 수영을 마치고 한 분이랑 둘이 가고 있어요. 가래정에서 건너 맞지. 응. 오늘 개인전 한번 우승하고 일이 응.